대구시 침산동의 삼성 창조캠퍼스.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독특한 건물이 눈에 띕니다. 초일류 기업 삼성의 모태가 된 삼성상회를 그대로 복원한 겁니다. 하지만 들어가 볼 수가 없습니다.
안에는 뭐 거의 다 됐는데 오픈을 아직 안 해놔가지고.
9만 제곱미터가 넘는 옛 제일모직 부지가 창조경제단지로 개발되기 시작한 건 지난 2015년. 올 초 완공돼 벤처 창업존과 수익임대시설은 이미 가동되고 있지만 삼성상회와 고 이병철 회장 집무실 등 이른바 삼성존에만 자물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궁금은 어차피 건물이 있는 거니까 안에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궁금하고 정보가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기만 했지.
사실 이곳은 지난 1997년 제일모직이 이전한 뒤부터 도심 흉물로 방치돼 왔습니다. 공장 용지를 상업용지로 풀어주는 대가로 삼성이 대규모 업무단지를 개발하기로 했지만 천문학적인 비용이 든다는 이유로 차일피일 미뤄왔기 때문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창조경제단지로 개발된 뒤에도 4월로 예정됐던 개관식은 유야무야 취소된 뒤 기약도 없는 실정입니다.
이제 조기 대선 체제였고요. 그 내부 조금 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보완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삼성 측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정식 개장식은 하반기로 연기하는 걸로 그렇게 협의.
횟수로 무려 20년째입니다. 혼란스러운 정국과 상관없이 이곳을 창업의 메카로 만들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시민들에게 오롯이 되돌려줘야 할 때입니다. TBC 권준범입니다.